하나님은 참 은혜가 많으신 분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은혜가 얼마나 많으신지 모릅니다. 우리 지난 집회 때 우리 모두는 은혜를 참 많이 받았습니다. 그렇죠? 많이 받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 그 은혜를 위해서 참 수고해 주신 찬양팀도 여기 계시고 방송팀도 계시고 또 주일날 음식으로 섬기시고 참 섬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참 오늘 이 찬양의 고백처럼 우리의 섬김에는 후회가 없습니다. 아멘. 우리의 섬김에는 후회가 없는 겁니다. 보잘것없는 자리라 할지라도, 이름 없는 자리라 할지라도 우리의 섬김에는 절대로 후회가 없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마지막 이 땅을 떠나실 때 나의 섬김이 후회가 없다라고 고백하며 기쁘게 주를 만나는 모든 백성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이 찬양을 부를 때마다 생각나는 일이 있어요. 이 얼바인 지역으로 하나님이 부르시기 이전에 모 교회, 그러니까 저의 mother church죠. 이번 주 오셨던 우리 최병남 목사님께서 담임하고 계시는 강남중앙침례교회, 제가 15년 동안 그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에 비서 사역을 했습니다. 비서 행정 사역. 그런데 15년을 비서 사역할 때에 주변에 저를 아는 목사님들이나 성도님들이 저를 되게 염려하셨어요. 목사님, 이제 그만 비서 사역 해달라고 말씀하세요. 비서만 사역하다 보면은 나중에 담임 목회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만 비서 사역하고 다른 것, 청년들을 위해서 사역하거나 장년을 위해서 사역하거나 심방을 위해서 사역하거나 그렇게 좀 다른 사역 달라고 담임 목사님께 말씀 좀 하세요. 그런데 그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 목회 사역이, 하나님께서 저를 목회자로 부르셔서 제 목회 사역이 앞으로 비서 사역으로 그냥 끝이 난다 할지라도 저는 절대로 후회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부르신 자리라고 저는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청년 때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정말 뜨겁게 부르짖으면서 하나님, 목숨 드리오니 저를 써주십시오. 크게 써주십시오. 부르신 곳으로 가겠습니다. 저를 아주 험한 선교지로 보내주십시오. 막 이런 기도도 막 불같이 했습니다. 청년의 때.
하나님 말씀만 하시면 가서 크게 쓰임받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이 제게 하신 말씀이, 그러냐? 그러면 내가 너를 정말로 이름 없는 시골 교회에 보내서 거기서 그냥 사찰 집사로 네가 섬기라면 가겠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이거 아닌데? <laughs> 아니, 저는 지금 준비가 다 돼서 목숨 바쳐서 정말 험한 지역이라도 가서 하나님의 큰 영광 드러내고 싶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아니 그냥 조그마한 시골 교회에 사찰 집사로 저를 부르신다고요? 이거 좀 아닌데. 일주일을 고민했습니다. 일주일을 얼마나 고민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하나님, 예, 하나님이 부르시는 곳이라면 그 자리가 이름도 없고 빛이 없을지라도 하나님, 저는 순종하고 가겠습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자리가 은혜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우리 삶의 가장 행복한 자리고 가장 영광이 되는 자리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자리가 은혜로운 자리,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받은 은혜를 그냥 꽁꽁꽁 싸매서 숨기고 있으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는 그 은혜를 흘려보내라고, flowing해서 넘쳐서 흘려보내라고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은 분명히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서, 야, 그래, 내가 너에게 은혜 주기를 너무 잘했구나라고 분명히 칭찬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이 말씀 속에 오늘 시편 113편을 보게 되는데, 여기에 아주 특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본문 띄워주실까요? 시편 113편 말씀인데 우리 1절부터 9절까지 말씀인데 제가 1절을 읽고 교독하면서 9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지로다.
해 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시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으니 누구리요? 높은 곳에 앉으셨으나
스스로 낮추사 천지를 살피시고
가난한 자를 먼지 더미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들어 세워
지도자들 곧 그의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세우시며
또 임신하지 못하던 여자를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집에 살게 하사 자녀들을 즐겁게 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아주 특별하신 은혜를 오늘 우리에게 증거해 주시는데, 오늘 이 113편을 쓰신 그 목적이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 목적은 우리 하나님 같은 이가 없습니다라고 이야기하기 위해서입니다. 5절 말씀을 보니 여호와 우리 하나님 같은 이가 누구리요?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누구리요? 도대체 그러면 왜 우리 하나님 같은 이가 없습니까? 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이 다 나타납니다. 얼마나 높으신 하나님이십니까? 그 높으신 영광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낮추셨다라는 겁니다. 스스로 낮아지셨는데 그 이유와 목적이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궁핍한 자들을 위해서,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들, 당시에 임신하지 못하는 여자들은 소외당하고 멸시당했던 자들입니다. 이러한 슬픔이 있는 자들을 위하여 그 높으신 분이 스스로 낮아지셨다. 이것을 보면서 이러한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이렇게 알리고 있는 겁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대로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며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아니하시는 분이신 줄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가난은요 참 고통스럽죠. 누구나 다 가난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참 고통스러운 겁니다. 가난은 그 가난만으로도 고통스러운데 그 가난은 그 사람을 부끄럽게 만듭니다. 부끄러워요. 그래서 사람 만나는 것이 두렵습니다. 자기가 가난하다라는 것을 숨기기도 합니다. 또 때로는 이 가난한 사람들은 스스로 죄인으로 여기기도 합니다. 아니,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께서 가난하게 하지 않으실 텐데 내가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한 것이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인가라고 스스로 죄책감을 갖기도 합니다.
이런 가난에 대한 문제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라 오늘 시편의 말씀에 기록된 것 같이 시대를 초월하는 문제들입니다. 언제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은 가난한 자들과 궁핍한 자들과 멸시당하는 자들과 소외당하는 자들을 살피실 뿐만 아니다, 이들을 돌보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스스로 낮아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까지 하나님이 낮아지셨습니까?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모든 나라보다 높으신 하나님이시며 그의 영광이 하늘보다 높으신데도 그 하나님이 가난한 자들과 궁핍한 자들과 소외당하는 자들과 멸시받는 자들을 위하여 지극히 낮아지셨다라고 놀라운 일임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이 일이 분명히 일어났습니다. 역사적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우리 이 말씀 다 보이시나요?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빌립보서 2장 8절 말씀입니다. 이것도 함께 읽어주실까요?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만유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만왕의 왕이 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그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실 때에 어떤 모습으로 내려오십니까? 정말로 낮고 낮은 자의 모습으로 내려오십니다. 많은 사람들은요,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가 이 땅에 내려오게 되면은 어디로 내려올까? 아, 바로 예루살렘이다. 예루살렘으로 내려오실 것이다라고 많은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아니요, 예수님은 이스라엘 땅 중에 가장 작은 고을 베들레헴으로 내려오십니다. 말씀 볼까요? 미가서 5장 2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우리 찬찬히 읽겠습니다. 시작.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많은 사람들은 아니, 메시아가 내려온다라면은 예루살렘이 아니겠습니까? 라고 하지만 아니요, 예수님은 가장 작은 마을에 내려오십니다. 또 어디서 태어나십니까? 많은 사람은 예수님이 메시아가 태어난다면은 아마 예루살렘 성전에서 태어나실 것이다.
아니면 왕의 궁전에서 태어날 것이다? 아니요. 예수님은 정말로 초라한 마구간에서 태어나십니다. 마구간. 왕의 아들이나 제사장의 아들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아들입니까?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십니다. 태어난 장소는요, 침대입니까? 아니라 말구유입니다. 말구유. 만왕의 왕이신 이 땅에 내려오셨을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을 때 그들의 주변에, 예수님의 주변에는 누가 있었습니까? 그냥 목동들입니다. 목동들. 예수님이 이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예수님 주변에 사람들이 모여들죠. 누가 모여듭니까? 성경을 안다고 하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아니요, 불편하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라고 부름을 받았던 제사장들도 예수님을 불편하게 생각합니다. 누가 예수님 주변으로 모여들고 있나요? 사람들이 매국노라고 멸시하던 세리가 예수님 주변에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이 예수님 주변에 있습니다. 소외당했던 자들, 아픈 자들이 예수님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유심히 보십니다. 이렇게 보시면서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헌물을 드리는 것을 봅니다. 헌물을 드리는 것을. 그런데 예수님은 유독 한 사람이 헌물을 드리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바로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을 보시고 그의 헌신에, 그녀의 헌신에 귀하게 여기십니다. 반대로요, 부유하고 권세가 있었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불편한 겁니다. 부자였던 청년 니고데모, 언제 예수님을 찾아옵니까? 사람들 눈이 부담스러워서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이런 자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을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라고 수군거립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가난한 자들과 궁핍한 자들과 소외당하는 자들을 언제나 돌아보셨습니다. 그러면은 이 주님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나요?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우리 얼바인중앙침례교회는 예수님의 거룩하신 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의 문턱이 너무 높아서 가난하고 소외당하고 아픈 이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기가 너무나 힘들지 않은가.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대신 남겨두신 것이 교회입니다. 그런데도 그 문턱이 너무 높아서 어려운 이들이, 힘들어하는 이들이, 멸시받는 이들이, 소외당하는 이들이 그 문턱이 너무 높아 예수님의 몸으로 들어오는 일이 어렵지 않은가, 우리는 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겁니다. 오늘 어느 목사님의 설교를 듣는데 그 미국 목사님이셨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 미국 목사님이 어느 한 여인을 만난 겁니다. 한 여인을 만났는데 그 여인이 너무나도 가난해서 고통을 받고 있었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웠는가. 이 여인이 이 가난함을 좀 해결하려고 자기 어린 딸을 아주 안 좋은 곳에 팝니다. 아주 험한 곳에 자기 어린 딸을 팔아버립니다. 이 일로 인해서 이 여인이 참 고통스러워했죠, 마음이. 목사님이 이것을 안 겁니다. 목사님이 이야기를 듣다가 그 여인에게, 아니 어떻게 엄마로서 그 어린 딸을 그런 험한 곳에 팝니까? 라고 화가 나는 겁니다. 아니 그렇게 어려우면은 교회를 찾아가야죠. 교회라도 찾아가서 도움을 구해야죠. 라고 말을 하자 이 여인이 얼굴이 새하얗게 변하면서, 아닙니다. 교회를 가면은요 가난한 제가 더 비참해집니다. 교회에 가면 가난한 자신이 더 비참해진다라는 겁니다. 가난하고 소외당하는 자들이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 들어와서 더 고통을 받고 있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경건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무엇이 경건입니까? 야고보서 1장 27절 말씀에 이것이 경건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 말씀을 함께 크고 읽어주실까요? 시작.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이것이 경건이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고아와 과부라는 것은 당시 시대적으로 가장 연약한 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들을 돌보는 것이 경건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은 자들에 대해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습니다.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신명기 15장 11절 말씀인데요. 우리 이 말씀도 함께 읽어주실까요? 마지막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난한 자가 네 땅에서 결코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니 그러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네 손을 너의 형제 곧 네 땅에서 가난하고 궁핍한 자에게 펴라 하노라. 가난한 자들이요, 늘 이 땅에 있을 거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요, 죄가 이 땅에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들은 늘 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들을 우리 손에 맡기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의 손을 너의 형제 곧 네 땅에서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을 향하여 펴라. 우리 얼바인 중앙침례교회도 지난 2년간 돌아보게 되면은 그 교회의 시작부터 참 아프고 연약한 그런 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갖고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도움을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아픈 아이들이 모여있는 예배 공동체가 있죠. 무한사랑 공동체, 예배 공동체. 이 아픈 아이들이 모여있는 이 무한사랑 예배 공동체를 우리 교회가 관심을 갖고 작게라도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은 하나님이 이 교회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지난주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정말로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흘려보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실 때는 우리에게 결단도 하게 하십니다. 섬기라고 하십니다. 거룩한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맡기신 영혼들을 돌아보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겁니다. 우리가 받은 이 은혜를 우리 안에 썩혀두는 것이 아니라 흘려보낼 때에 비로소 정말로 나는 은혜 받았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 3일간 하나님이 부어주신 그 은혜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영혼들에게 흘려보내어 우리가 받은 그 은혜가 더욱 빛나도록, 더 풍성한 은혜가 되도록 그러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는 흘려보내야 되는 겁니다. 아멘. 흘려보내십시오.
마지막으로 이 시편의 말씀을 보면 먼저 하나님을 크게 봅니다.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그 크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모든 나라보다 크신 하나님이시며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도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지 우리가 바라볼 때에 우리가 만나는 문제들은요, 아주 사소하게 보이는 겁니다. 우리가 그랜드 캐년을 보게 되면은요, 우리가 집 앞에 있는 그런 앞에 있는 동산이 작게 보이듯이, 태평양을 보게 되면은 집 앞에 있는 그 물 웅덩이가 작게 보이듯이, 하나님의 크심을 제대로 바라보는 자들은 우리가 만나는 그 문제들이 아주 작게 보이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크게 보고 있느냐? 내가 문제를 더 크게 보고 있다, 이 문제가 나를 집어삼키고 있다라고 느끼고 있다라면 우리는 우리의 하나님을 너무나도 작게 보고 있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 이 시간도 우리의 믿음의 눈이 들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크게 바라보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두려움도 이기게 될 것이며 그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모든 나라보다 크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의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사는 주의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십시오. 그러면 그 은혜가 매일매일 삶 속에 또다시 넘쳐 흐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찬양 다시 한번 우리가 부를 때 찬양팀 나오시고, 우리가 가장 잘한 일이 있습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정말로 가장 잘한 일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만난 일입니다. 아멘. 우리에게 가장 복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정말로 사랑하는 주님을 우리가 만난 일입니다. 우리가 이 시간 기억할 때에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 일을 기억하고 더불어 또한 예수님을 섬기는 이 일이 내 인생 가운데 가장 잘한 일이다, 이것을 기억하며 우리의 섬김이 비록 작을지라도, 때로는 정말 누가 볼 때 보잘것없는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이 교회로 나를 부르셨기에, 이 교회가 하나님의 몸이시기에 하나님 이 교회를 섬기며 이 교회를 향하여 들어오는 영혼들을 향해 두 팔을 활짝 벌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해달라고 우리가 이 시간 이 찬양과 더불어 함께 고백합니다.